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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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쟤만 제껴, 쟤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발. 쫙! 두 바퀴야, 이거 두 바퀴야, 이거 두 바퀴야. 이거 두 바퀴야. 나머지 시간 동안 제껴야 돼, 제껴야 돼. 쟤 빨간색 제껴야 돼, 빨간색. 빨간색 1등 하면 안 돼. 1등 하면 안 돼. 1등 하면 안 돼. 쟤 빨간색 1등 하면 안 돼. 1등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점수 차이 많이 나면 안 되는데, 이제. 자, 봅시다. 오, 제발, 제발. 아, 저 빨간색 1등이다, 지금. 아, 점수 차 많이 나는, 점수 차 많이 좁혀지는데, 이렇게 되면. 아, 1등 지금 빨간색 좀 많이, 많이 앞서 나갔죠, 지금 보니까. 아, 4등? 4등이 너무 아쉬운데. 자, 보자. 몇 점 차이 나는지 보자. 자, 승점 차이가, 와, 이제 8점 차이? 8점 차이면은, 아, 괜찮을 것 같아. 8점 차이면은 마지막 한 경기 남았으니까. 자, 이거 고칠 때, 이거 고치면 안 돼. 이거 고치면 안 돼. 자, 차고에서 지금 이거 MR2 이걸 고쳐야 되는데, 지금 이거 고치고 있죠? 이거, 그러니까 이거 바로 분해해버려. 분해해버리고, 예. 자, 이거 고치면 안 되니까 분해 바로 해버리죠. 자, 그리고 이것도 분해해버려. 오케이. 이러면서 MR machine 고쳐야 되죠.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사주면 충분히 고칠 수 있어. 그러면은 제 성능 낼 수 있겠죠, 얘네들은. 그렇지. 이거 둘 다 슈퍼차저 달리고. On-road용. 다음 경기 봅시다. 다음 경기 맞지 그거? 시합 일정 보자. On-road 맞지? On-road nice. 모나코. 과연 여기서 8점 차이를, 뭐 사실 제가 너무 느린 것만 아니면 상관없는데 또 마지막 경기가 on-road이기 때문에 여유로울 것 같죠? 괜찮을 것 같죠? 자, 그러면은 세계대회 재패하는 거야. 자, 수리 다 됐고, 수리 다 됐고. 지금 연구 포인트가 552야. 엄청 쌓였네. 자, 가자. 자, 12년 12월 경기 레이서 박영자씨. 그렇지. 박영자씨가 이거 MR2 해주고. 자, 됐죠? 아우파라 왕이 더 좋은 차야? 아우파라 왕이 더 좋은 차네. 이거 해제. MR3 이걸로. 박영자씨가 더 좋은 차 타야 돼. 운전을 더 잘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출발. 자, 최종전. 오케이. 자, 과연 여기서 얼마나 잘해줄지 봅시다.
자, 아우파라왕은 52, 58, 48 나쁘지 않죠? 거의 최고 성적인 것 같고. 자, 여기서는 57, 49, 54. 박영자 씨도 굉장히 빨랐어. 1등, 1등, 2등? 아, 1등, 2등은 아니고 1등, 3등. 자, 여기서 순위만 안 늦춰지면 돼. 그리고 빨간색한테만 역전 안 당하면 돼. 빨간색. 빨간색 로켓 같은 놈. 자, 둘 다 슈퍼차저기 때문에 엄청 앞서가죠. 나이스, 좋고요. 박영자 씨가 2등을 잘 지켜줘야 돼요. 자, 차이 많이 나죠, 3등이랑. 아, 이렇게 되면은 과연 오, 둘이서 싸우지만 않은데. 오, 박영자, 역시 박영자 씨죠. 역시 박영자 씨가 운전 더 잘해. 나이스, 좋고요. 과연 여기서는 한 바퀴인가 두 바퀴인가? 오, 아부파라왕 다시 제껴주고. 오, 다시 박영자 씨. 오, 이거 두 바퀴야. 자, 봅시다. 얼마나 쫓아올 수 있을지. 자, 둘이서 갑자기 싸워가지고 막 뺑그를 도는 것만 아니면 괜찮죠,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무난하게 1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박인자씨. 그렇지. 이렇게 되면 우승. 그랑프리 우승이야. 세계대회 우승. 나이스, 68점. 자, 점수 차이가 많이 났죠? 16점이나 났죠? 자, 슈퍼카 레벨업, 슈퍼차저 레벨업. 마지막 레벨을 낭낭하게 해주면서. 자, 슈퍼차저도 플러스 5. 나이스. 자, 1등, 2등 나란히. 자, 좋죠? 잘 됐죠? 자, 6번의 격전 끝에 68포인트로 세계 챔피언의 자리를 빛낸 청담동 어금니팀. 나이스. 그랜드 프릭스 이겼어. 2만 골드. 축하합니다. 모나코 GP에서 첫 승리를 했습니다. 자, 둘 다 올랐던네. 자, 여기서 차량 공부 해볼까? 안 올라가나? 기술 더 올라가는데? 더 올리면 되겠다. 얘 계속 해가지고. 자, 얘는 훈련. 고속주행 이거. 오케이. 엑셀 16 변속 10 좋구요. 자, 그러면은 연구 개량, 부품 개량에 엔진 이거 다 했네. 엔진 다 했고. 그다음 슈퍼차저, 이거 슈퍼차저 해야 돼. 자, 그러면 그 다음 대회 뭐 있나? 레이스, 지역 레이스 다 이겼는데?
데일리 그랑프리 최신호가 발행되었습니다. 방금 막 들어온 속보에 의하면 청담동 어금니가 올해 개막한 포뮬러 넘버원 종합 우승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들과 일전을 같이 소화한 본지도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진심 어린 축복을 보냅니다. 하지만 레이스의 세계는 심오한 법, 진정한 고난은 지금부터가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이 이상의 활약을 앞으로도 기대해봅니다. 뭐 더 있나? 세계대회 이상이 있어? 하긴 그 대회가 제일 어려웠다면 이미 별이 4개까지 왔었겠죠? 근데 그게 아니니까 제일 어려운 대회는 아니었던 거야. 자, 슈퍼차저 다음에 뭐 있나? 나이스. 터보차저 나왔죠? 연구. 터보차저 연구해줘. 터보 50? 자, 연구해주고. 자, 스폰서비. 나이스. 이거 다 차겠는데? 나이스. 캐릭 컴퓨터 다 찾고. 자, 캐릭 컴퓨터 대표. 뭐 이번에 뭐 줄라나? 전투기 연구? 뭐야? 자, 텔레폰 통신사 여기 소개 맡아주고. 그 다음에 스폰서. 자, 계약 해제해주고. 그 다음에 텔폰 통신사 계약 신청 좋구요. 자, 연구 뭐 있나? 아까 뭐였더라? 뭐 비행기? 비행기였는데? 안녕하십니까. 이번 침팬섬에서 레이스를 개최하고자 하니 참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침팬섬? 그럼 이만. 새로운 레이스가 추가됐습니다. 터보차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좋고요. 그러면은 개량, 부품 개량 바로 터보차저 개량해주고. 레이스 보자. 뭐 있는데? 침팬 레이스? 이게 3개 반. On-road. 연구. 없는데? 아까 뭐 훈련에 있는 건가? 보자. 아, 훈련에 있네. 전투기 연구 여기 있네. 아, 그럼 이제 얘 이제 그거 하면 되겠다. 훈련을 전투기 연구로 하면 되겠다. 기술 많이 올려야 되니까.
자, 청담동 어금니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침팬섬 대회로부터 출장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초대장에는 그쪽 경기 이력을 전부 다 주시해왔습니다. 우물우물. 요즘 저희 섬에 오락거리가 적으니 꼭 달리러 와주세요. 바나나도 드리겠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큰 관심을 받은 이 레이스는 현지 방송국에서 월요일 오전 4시 반부터 섬 전체 녹화 방송된다고 합니다. 오케이. 자, 터보 업그레이드 해주고 또 연구가 아니고 개량, 부품 개량, 터보, 슈퍼차저랑 S차저, 터보. 이 차이가 뭐지? 아, 고속에서 높은 가속력을 발휘함. 근데 슈퍼차저가 더 좋은 거 아닌가 그러면? 터보차저가 더 좋나? 고속에서 높은 가속력? 오케이, 터보차저 이거 해봅시다. 계속. 괜히 A등급이 아니겠죠? 터보차저가. 오케이, 터보 10 또 올랐고. 개량, 부품 개량 또 바로 터보. 지금 연구 데이터가 많이 쌓였기 때문에. 오케이, 그리고 또 부품 개량에 터보차저. 오케이, 터보 90 세이브 해주고 기존 차 다 바꿔야 돼. MR2. 잠시만, 이거 on-road인가? 침팬 레이스 on-road지. On-road면은 on-road 차만 하면 돼. 자, 부품 장착에 슈퍼차저 해제하고 터보차저 장착해주고. 박영재씨, 그렇지, 초간단. 자, 터보차저가 어떤 성능을 내줄 수 있을지 봅시다 한번. 자, 부품 장착 148% 좋고요. 자, 여기도 차고. 자, 이거죠. 슈퍼차저 해제하고 터보차저.
재계약해주고 세이브하고 바로 신청해. 침팬 레이스 참가. 오케이. 4주 뒤. 자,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봅시다. 3개 반짜리. 생각보다 그렇게 안 어려울 수도 있어. 오케이. 터보차저 잘 달렸고. 자, 여기서 개량, 부품 개량, radial 타이어. 이거 개량시켜줘. 오케이. 타이어가 지금 타이어 등급이 너무 낮으니까 타이어도 개량을 한번 해봅시다. 한 80%까지. 그럼 차에서 제일 안 좋은 부품이 뭐지 지금? 하이퍼 오일? 아니, 타이어랑 하이퍼 오일을 어떻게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다른 걸로. 자, 이거 맞죠? 이거 잘 해주고. 그렇지. 출발. 자, 봅시다. 침팬 리그. 여기서는 오라 모아가지고 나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라 막 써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스킵. 과연? 1분 29초? 얘는? 1분 26초? 어? 뭐야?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꼴등이야? 자, 봅시다. 자, 부스터. 터보 차저 발동! 그렇지. 터보 차저 발동! 터보 차저 발동! 오, 터보 차저 발동! <laughs> 오, 좋아. 터보 차저 발동! <laughs> 아, 커브가 많은 길에서 좀 안 좋네. 터보 차저가. 그렇지. 그렇지. 터보 차저. 터보 차저 발동! 좋아. 와, 근데 너무 너무 빠른데, 다른 애들? 아예 못 따라가는 거 아닌가, 거의? 와, 6등 7등이라고? 기껏 3명 잡겠네, 3명. 와, 이거 택도 없는데요, 너무?
자, radial 타이어 또 개량해주고, 연구 데이터를 얻어야 되니까 레이스, 미국 레이스 또 바로 신청해주고. 자, 또 다른 타이어 얻을 수 있을지 봅시다. 개량, 부품 개량, radial 타이어 80%죠? B등급짜리 타이어 하나 나와야 돼. 터보차저 이거는 200 모아야 되고. 자, 스포츠 타이어 연구. 자, 스포츠 타이어 C등급짜리네. 가속, 커브, on-road 8. 이건 완전 on-road용이다. On-road용 이거 하면 되겠다. 자, 이거 80 모아서 이거 해야 되죠? 나이스. 수리도 다 끝났고. 자, 이제 on-road 차만 타면 돼, 계속. 스킵. 1분 1초. 자, 이제 이거는 쉽죠? 여기는 박인자씨 1등. 자, 봅시다. 터보차저가 원래 얼마나 좋은 건지. 그 전에 너무 강적들이랑 싸워가지고. 자, 터보차저 발동! 터보차저 별로 힘을 못 쓰는 것 같은데? 아닌가? 더 좋은 건가? 아닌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아닌가? 더 좋은 건가? 원래 미국이랑 했을 때 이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났나? 아, 기록 랩 타임 베스트 뜬지 안 뜬지 보면 되겠지? 터보차저 많이 켜지네. 자, 여유롭게 1등이죠. 이 정도는. 미국 경기도. 오케이. 자, 여유롭게 1등. 이 베스트인가? 베스트 아닌데? 슈퍼차저가 더 좋은 거 아니야? 터보차저 일단 level up 다 해봅시다.
자, 오라. 훈련. 언덕길 주행. 저 변속 이제 안 올라? 개량, 차종 개량, 슈퍼카 또 개량해주고. 속도 먼저. 잠깐만, 이제 그거 이거 매우 높음이라서 다 분해되는 거 아니야? 자, 이거 분해하자. 이거 분해해. 또 새 차 만들어. 지금 돈이 너무 많죠? 지금 164? 엄청 많네. 자, 분해. 이거는 150? 나이스. 신차 개발. 자, 슈퍼카로 하고, 이거 이제 무조건 이거 하면 되죠? 이제 on-road밖에 없으니까. 자, 이거 조금 더 좋네, 커브가. 자, 이걸로 하고 다음으로. 오케이. 얘네가 개발해주고, 얘네는 또 개량을 해. 개량. 차종 개량. 슈퍼카 이거 바로 개량해주고, 이 팀 개량. 오케이. 그럼 슈퍼카 만렙 찍을 것 같은데? 슈퍼카 만렙 찍으면 또 다른 차가 나오려나? A등급 이상이 나오려나? 근데 이때까지 엔진도 그렇고 A등급 이상이 안 나왔죠, 이때까지. 개량, 차종 개량, 커브 120. 오케이. 그랑프리 뭐야? 이제 무슨 그랑프리가 있지? 포뮬러 넘버원. 아, 이거 이긴 거구나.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거구나, 이거를. 근데 이거 말고 이제 침팬지 그걸 해야 돼. 침팬지 리그를 이겨야 돼. 오케이, 커브 10. 자, 개량 또 차종 개량. 내구도.
자, 이제 연구 데이터 없네. 오케이, 스폰서비 받아주고 또 10만원 넘는데? 또 RG 디지털 완료했고. 자, 뭐 줄까 이번엔? 연구 데이터, 아, 사륜구동? 사륜구동을 얻었네? 금융업, 뚝심은행 소개받기. 뒤로 사륜구동 연구할 수 있다. 자, 본부의 스폰서 또 바꿔주고. 뚝심은행 계약 신청. 오케이. 자, 연구 뭐 사륜구동 80 데이터.